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홍문표 자유한국당 국회의원은 15일 충남 국정감사에서 문재인 정부 들어 충남이 인사, 국책사업, 정부 예산에서 홀대를 받고 있다고 지적하며 대전, 충남 도민들의 염원이었던 혁신도시 지정에 대해 대통령이 단 한마디 언급도 없이 허망하게 발길을 돌렸다고 비판했습니다. 홍문표의원은 양승조지사 도정 1년 평가는 소리만 요란했지 눈에 띄는 성과가 없었다고 평가하고 충청 홀대론, 소외론에 맞서 충남 도민의 목소리를 가감없이 중앙정부에 전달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홍문표의원은 총경 이상 승진자가 충남에선 3년 연속 한 명씩밖에 배출하지 못해 경찰에 있어서도 지역차별을 받고 있다고 주장하며 지구대, 파출소 일선 현장 근무자 인력 증원을 비롯한 유일하게 충남 전남에만 없는 교통방송국이 설립될 수 있도록 국회 예산심사에서 예산이 반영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